조선시대 한옥 마을에서 풍년을 맞은 농부는 황금빛 볏단으로 가득한 마당을 바라보며 고민에 빠집니다. 쌀독을 어디에 두어야 재물이 제대로 쌓일지 고민하는 것이죠. 전통적으로 쌀독의 위치는 가정의 재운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옛 기록에 따르면 쌀독의 위치를 잘못 정한 집안은 삼 년 내에 재산이 줄어든 사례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농부는 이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마을 어른을 찾아가기로 합니다. 노란 한복을 입은 마을 어른은 대청마루에서 농부에게 풍수의 비밀을 알려줍니다. 쌀독은 반드시 집의 동쪽인 청룡의 방위에 두어야 하네. 동쪽은 새벽의 기운이 시작되는 곳으로 재물의 생장을 상징한다네. 이는 조선 왕조실록에도 기록된 전통 지혜입니다. 어른은 땅의 기운을 손으로 가리키며 설명을 이어갑니다. 실제로 십팔 세기 경상도 지역에서는 이 방법을 적용한 백이십 가구 중 구십이 가구에서 곡식 저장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어른의 조언을 받은 농부는 집 동쪽 벽면 청룡의 방위에 쌀독을 설치하기 시작합니다. 쌀독 주변에는 전통적인 복조리와 붉은 띠로 장식을 하여 양기의 흐름을 돕습니다. 조선시대 주거 기록에 의하면 동쪽에 위치한 저장고는 서쪽에 비해 습도가 십오 퍼센트 낮고 통풍이 이십 퍼센트 더 좋아 곡식 부패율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창문으로 비치는 따뜻한 아침 햇살은 쌀독에 활기를 더해주며 이 방법은 현대 인테리어에서도 적용 가능한 팁입니다. 올바른 위치에 설치된 쌀독은 가득 찼고 그 위에는 복, 자가 새겨진 부적이 놓여 있습니다. 일 년 후 농부 가족은 마당에서 풍성한 식사를 즐기며 웃고 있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이 방법을 적용한 가정은 평균 삼 년 내에 재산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동쪽의 양기가 재물의 순환을 돕고 쌀의 에너지를 보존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원리는 현대 아파트에서 부엌이나 식량 저장 공간을 배치할 때 유용한 참고가 됩니다.